국민의힘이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대선 후보 교체 시도와 관련해 당시 비대위원장과 사무총장이었던 권영세 이양수 의원을 징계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. 여상원 윤리위원장은 십일일 여의도 당사에서 윤리위 회의를 마친 뒤 간단치 않은 문제라 오랜 기간 심의했고 윤리위원 다수가 징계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며 이같이 밝혔는데요. 이어 김문수 전 후보가 제기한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서 기각됐고 비상대책위원회의와 당내 토론까지 거쳐 결론 내린 점, 당내 법률가 출신들도 대부분 문제없다고 조언했던 점 등을 고려했다며 자의적 독단적 행위로 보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새벽 시간 이루어진 후보 교체 시도가 거칠었다는 점에는 윤리위원들도 동의했지만 비상 상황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해할 수 있고 두 사람에게 돌아간 사적 이익도 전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두 사람이 윤리위에서 법적 책임을 지기 전 이미 자리에서 물러나며 정치적 책임을 진 점도 함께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.